안녕하세요, 세타입니다. 오늘 XRP 팔 퍼센트 하락하는 무빙 나와주고 현재 소폭 반등을 해줬지만 시장의 반응은 상당히 부정적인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어떻게 움직이게 될 것인지 향후 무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하락은 트럼프 대통령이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고 발표를 했다라는 것에 비롯돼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럼 호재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왜 하락을 했을까요? 우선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정부가 그동안 법 집행 과정에서 압류를 해서 연방정부 소유로 보관을 해온 비트코인 약 이십만 개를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에 예치를 해서 팔지를 않고 보유하겠다고 지시를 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전략자산으로 금을 보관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보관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비트코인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예산 중립적인 전략을 개발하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납세자들에게 추가 세금 부담을 주지 않는 방식으로 비트코인을 추가 획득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압류를 해서 연방정부 소유로 해왔던 알트코인들은 별도로 보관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은 추가로 매집은 하지 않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는 결국 당장 정부에서 쓸 수 있는 돈으로 비트나 알트를 추가로 매집하지 않겠다는 명령이 나와서 시장에서는 이렇게 실망 매물이 쏟아졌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이렇게 변동폭이 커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런 뉴스 전에는 항상 내부자로 보이는 특정 거래가 나왔다는 사실도 알고 계신가요? 특히 선물 거래와 옵션 거래에서 이런 미래를 아는 듯한 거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서밋을 앞두고도 누군가가 대량의 공매도를 때렸고 이걸 이용해 큰 수익을 봤는데 먼저 미체결 계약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월 육일 미체결 계약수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럼 결국 누군가가 특정 포지션에 엄청나게 들어갔다는 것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었고, 롱과 숏에 대한 비율을 보시면 갑자기 이렇게 막대 그래프와 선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말은 뭘까요? 롱이 급격하게 줄고 숏이 지금 많이 늘어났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에 미체결 계약수는 바로 숏 포지션의 비정상적인 증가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엊그제만 하더라도 이백만 달러의 큰 규모의 숏 포지션이 단일 거래로 들어왔었는데, 그럼 결국 또다시 트럼프의 내부자가 공매도에 베팅을 했다라는 거고, 어떻게 되었죠? 이렇게 오늘 아침 아홉 시에 하락이 나온 것입니다. 저번에 트럼프 아들 배런 트럼프가 최근에 해당 구간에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가져간 것은 이미 지갑을 통해서 확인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이 트럼프를 이길 수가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번 서밋에서 전략자산을 발표한다고 이야기를 해서 이렇게 롤러코스터 탄 것처럼 만드는데, 이번 하락도 고래들이 여러분들에게 물량 넘겨서 피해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최대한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더보기 링크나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여기 링크를 클릭해주시고 숫자 칠 번과 세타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반등이 한번 나올 때마다 고점에서 매도 시그널도 드리겠습니다. 만약 대응 방법이나 인사이트 얻고 싶다면 편하게 들어오셔서 질문해주세요. 어차피 다 무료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번에도 내부자 매매가 있었던 건 저번에 리플 상승과 하락과 똑같은 모습을 현재 보여준 것입니다. 이제 하단 찍고 반등할 거야 라고 해서 매수에 들어가시거나 트럼프의 또 다른 말에 속아서 여러분들 매수하신다면 분명 또다시 이런 말도 안 되는 하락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체결 약정과 롱숏 비율을 유의하면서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런데 솔직히 현실적으로 이런 롱숏 비율, 미체결 약정 어디서 보시는지도 모르고 이게 무슨 말을 뜻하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해당 미결제 약정과 롱숏 비율의 수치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볼 수 있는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표는 간단하게 내부자나 세력들이나 개미들이 매수의 비율에 많이 올라탄다면 이렇게 초록색 삼각형으로 매수를 하는 자리가 나오고, 공매도의 비율이 높아지면 이렇게 붉은색 화살표로 매도를 하는 자리가 나옵니다. 이 지표만 있다면 오 분봉을 이용해 단타를 짧게 짧게 하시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삼천칠백 원대 세력들이나 개인들의 매수가 많아지면서 초록색 삼각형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매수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 매도를 하려는 인원들이 많아질 때 붉은색 삼각형이 나와서 이때 매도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매도를 한다면 이번 아홉 시대의 큰 하락도 여러분들 너무나 당연하게 다 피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숫자 칠 번과 세타라고 입력해 주신다면 지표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이런 소스코드가 적힌 메모장을 모두 선택하기를 해주시고 복사를 해주신 다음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 후 기존 소스코드는 다 지워주시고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차트에 넣기를 눌러주신다면 지표가 자동으로 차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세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